PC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있을 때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한국교통공사인가라는 문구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알려달라고 했고, 그것을 알려달라고 했지만 본인들은 알려줄 의무가 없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아니 영장의 피의사실과 관련된 것이라고 하는 것은 검사가 증명을 해줘야 돼요. 검사가 집행하는 사람이고 그것을 증거로 쓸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관련성과 관련된 것은 집행하는 검사가 저에게 소명을 해줬어야 됩니다. 이것이 왜 압수수색 대상으로 볼 수 있는 것인지를 소명해야죠. 그러기 위해서 그 검색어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알려줄 의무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래서 옆에서 그냥 지켜보면서 그때그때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두 가지 단어를 들으면서 이것은 문제가 있겠다. 별건 압수, 전 과거에 제 형사법 강의를 하는 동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저는 강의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요. 그때 강의를 하면서도 그 강의 내용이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이 그대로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 전에는 그렇게 강의를 안 하다가 갑자기 지금 개혁신당의 최고위원이 돼서 이준석 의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제가 정말 무슨 정치적으로 그리고 어떤 편향성을 가지고 하는 얘기라고 뭐 욕을 먹어도 되겠지만 저는 과거에도 그런 얘기를 계속 해왔던 사람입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별건 압수는 절대 허용돼서는 안 됩니다. 영장이 기재된 범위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른 혐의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름을 왜 거기에 검색을 했을까? 굉장히 의문이 든다는 거죠. 그런데 의문을 가진 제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특검팀이, 김건희 특검이 예를 들어 이 공천과 관련된 의혹만 조사를 하면 제가 이런 의심을 안 가는데 여러 가지 뭐 주가 조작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 양평 고속도로 사건 뭐 여러 가지의 16가지의 혐의 사실에 대해서 팀이 나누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기에서 다른 팀에 필요한 증거들을 수집하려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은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한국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도 생각을 제가 해봤는데 도로교통공사인지 교통공사인지 어쨌든 그런 검색어를 넣은 이유는 혹시 양평고속도로 사건과 관련된 특검팀에 다른 팀에 그 사건과 관련된 증거가 혹시 여기에 있는지 찾아보려는 거 아니야? 이건 서로 다른 피의사실을 조사하는 팀이고 서로 다른 곳인데 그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휘하는 지휘부가 각 16개의 혐의를 하고 있는 팀들을 각각 조율하면서 지휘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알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럴 욕심을 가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이건 정말 심각한 것이고.